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 못 전해드렸던 갤럭시 Z 시리즈 소식과 올해 언팩이 끝난 이후 하반기에 출시될 갤럭시탭 S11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탭 S11 시리즈입니다. 이전에 탭 S11 시리즈 개발 포착되었을 때 이번 탭 S11 시리즈도 지난 탭 S10 시리즈처럼 디멘시티 9400 칩셋이 탑재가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탭 S11 시리즈는 S10 시리즈와는 달리 11인치 기본형 모델과 14.6인치 울트라형 모델만 출시가 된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갤럭시탭 S11 기본형으로 해당되는 모델의 긱벤치 6 벤치마크 기록이 처음으로 유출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언급됐던 대로 디멘시티 칩셋이 탑재가 되었는데 디멘시티 9400이 아닌 9400 플러스가 탑재되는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유출된 점수는 싱글코어 1420점, 멀티코어 5312점으로 디멘시티 9400 플러스 칩셋 치곤 굉장히 낮게 기록이 된 걸로 보아 저전력 모드에서 벤치마킹을 했거나 아직 최적화가 되지 않은 상태로 벤치마크를 한 걸로 보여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탭 S11 기본형 같은 경우 램 12기가가 탑재된 부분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이번 갤럭시 Z 폴드 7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번 갤럭시 Z 폴드 7의 공식 홍보물이 유출이 되면서 폴드 7의 공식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얇고 커버 화면이 폴드 SE처럼 넓어진 부분이 확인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번 폴드 7 같은 경우 S25 울트라보다 더 가볍다는 엑스유저 아이스유니버스의 내용 인용해서 전해드렸었는데 그 자세한 무게가 아이스를 통해 이어서 언급되었습니다. 이번 폴드 7 같은 경우 215g으로 219g 무게를 가진 S25 울트라보다 4g 정도 더 가볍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는 참고로 236g으로 알려진 폴드 SE보다 21g 더 가볍고 폴드 6보다 24g 정도 더 가벼운 수준이며, 아이스에 의하면 215g 같은 경우 밀리미터 웨이브 안테나가 내장 탑재된 미국 내수용 모델 기준이라고 언급하였으며, 그 외 기타 지역에서 출시되는 폴드 7 같은 경우 안테나 모듈이 빠지면서 대략 213g에서 214g 정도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폴드 7의 서드 파티 케이스 렌더링도 공개가 되고 있는데, 확인해보시면 바디가 정말 얇아진 부분을 확인해볼 수 있으면서 동시에 카메라 섬 두께가 더 두꺼워진 부분도 확인이 되었으며, 커버 스크린 같은 경우도 폴드 SE처럼 가로 길이가 넓어져 정말 바 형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느낌이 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